인생에서 가장 달콤하고 행복해야 할 순간 바로 신혼여행이죠. 그런데 그 꿈같은 시간이 한순간에 악몽으로 변해버린 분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남편의 입에서 나온 충격적인 한마디 때문에 결혼식 일주일 만에 파혼을 결심해야만 했던 한 여인의 기막힌 사연. 오늘 사연자는 김지혜 씨로 부를게요. 지혜 씨가 어떤 끔찍한 일을 겪었는지 지혜 씨의 목소리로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이야기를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아직도 그날만 생각하면 심장이 철렁 내려앉고 온몸에 소름이 돋습니다. 제 전남편, 아니 그 사람은 정말 완벽한 남자였습니다. 키도 훤칠하고 직장도 번듯했고 무엇보다 저에게 정말 다정했죠. 삼 년을 연애하면서 단 한 번도 언성을 높인 적이 없었고 늘 제 의견을 존중해 주던 사람이었습니다. 결혼 준비 과정도 순탄했습니다. 저희 부모님께도 어찌나 싹싹하게 잘하던지 저희 아버지는 사위 하나는 정말 잘 얻었다며 입이 달도록 칭찬하셨죠. 그 사람의 어머니, 그러니까 시어머니 될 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가끔 함께 식사할 때마다
우리 아들이 장가가면 내가 외로워서 어쩌나.
하고 농담처럼 말씀하시긴 했지만 그저 아들을 보내는 어머니의 흔한 아쉬움 정도로만 생각했습니다. 그 사람이 옆에서
어머니, 저희도 가끔 찾아뵐 테니 걱정 마세요.
라며 선을 그어주었기에 저는 아무런 의심도 하지 않았습니다. 꿈에 그리던 결혼식이 끝나고 저희는 지상낙원이라 불리는 몰디브로 신혼여행을 떠났습니다. 에메랄드빛 바다와 끝없이 펼쳐진 백사장, 모든 것이 완벽했습니다. 첫날 밤 쏟아지는 별을 보며 그 사람과 함께 미래를 그렸습니다. 예쁜 아이도 낳고 주말마다 함께 여행도 다니고 평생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며 살자고. 그 약속이 얼마나 허무하게 부서질지 그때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사건은 신혼여행 셋째 날 저녁에 일어났습니다. 로맨틱한 분위기의 레스토랑에서 와인을 마시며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죠. 그 사람이 갑자기 제 손을 잡으며 말하더군요.
지혜야, 우리 이제 진짜 가족이 됐네. 내가 너한테 꼭 해야 할 말이 있어.
저는 프로포즈 때처럼 또 무슨 감동적인 이벤트를 준비했나 싶어 설레는 마음으로 그를 쳐다봤습니다. 하지만 그의 입에서 나온 말은 제 인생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습니다.
우리 어머니 모시고 같이 살자.
순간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잘못 들었나 싶어 뭐라고? 되물었죠. 그는 너무나 태연한 얼굴로 다시 말했습니다.
우리 신혼집 방 두 개잖아. 안방은 우리가 쓰고 작은 방은 어머니 쓰시면 딱이겠더라고. 어머니 혼자 계시는 게 계속 마음에 걸렸어.
머리를 한 대 세게 맞은 것 같았습니다. 삼 년 동안 단 한 번도, 아니 결혼 준비를 하는 내내 한 번도 꺼낸 적 없는 이야기를 왜 하필 지금 이곳 몰디브에서 하는 걸까요? 오빠, 그게 무슨 말이야? 왜 그 얘기를 이제 와서 해? 미리 상의했어야 하는 거 아니야? 제 목소리는 분노와 배신감으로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그 사람이 어이없다는 표정으로 저를 쳐다보며 말하더군요. 그 말을 저는 평생 잊지 못할 겁니다.
야, 결혼 전에는 너랑 나랑 가족이 아니었잖아. 어떻게 남한테 우리 엄마 모시는 문제를 의논하냐? 이제 결혼해서 완벽한 내 가족이 됐으니까 말하는 거지.
왜? 너는 이제 우리 가족이 됐으면서 늙은 어머니 혼자 외롭게 사시는 게 좋아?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가족이 아니어서 남이라서 말을 안 했다니요. 그럼 저는 이 남자와 결혼하기 위해, 그의 가족이 되기 위해 그동안 노력했던 건가요? 그는 저를 사랑하는 동반자가 아니라 그저 자기 엄마를 모실 가족 구성원으로만 생각했던 겁니다. 그의 계획은 치밀했습니다. 결혼 전에 이 이야기를 꺼내면 제가 파혼을 요구할까봐 결혼식을 올리고 혼인신고 도장만 찍으면 빼도 박도 못할 것이라 생각하고 신혼여행지에서 터뜨린 것이죠. 그 낭만적인 몰디브의 밤이 저에게는 지옥의 서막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남은 신혼여행 기간은 끔찍했습니다. 저는 그 사람과 한마디도 섞지 않았습니다. 같은 침대에서 잠을 자는 것조차 소름 끼쳤습니다. 그는 제 침묵을 동의로 생각했는지 한국에 돌아가면 어떻게 집을 합칠지 혼자 신나서 떠들어댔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결심을 굳혔습니다. 창밖을 보며 조용히 눈물을 흘렸고 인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그에게 말했습니다. 우리 여기서 끝내자. 당신 같은 사람이랑은 단 하루도 못 살아. 그는 제 말이 농담인 줄 알더군요. 하지만 제가 부모님께 모든 사실을 말씀드리고 곧장 변호사를 찾아가자 그제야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은 듯 했습니다. 다행히 저희는 아직 혼인신고를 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법적으로는 이혼이 아닌 파혼으로 제 인생에 빨간 줄은 남지 않게 된 것이 천만다행이었죠. 지금도 가끔 생각합니다. 만약 제가 그때 그의 제안을 받아들였다면 제 인생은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평생을 가스라이팅 당하며 남편이 아닌 시어머니의 아들과 함께 사는 식모로 살았을 겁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짧았지만 가장 강렬했던 일주일간의 결혼 생활은 그렇게 끝이 났습니다. 네, 지혜 씨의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어떻게 사랑해서 결혼한 아내에게 그런 기만적인 행동을 할 수 있을까요? 가족이 됐으니 이제 말한다는 그 논리는 아내를 평생의 동반자로 존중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도구로 생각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만약 반대로 지혜 씨가 우리 엄마 모시고 살자고 했다면 그 남편은 과연 흔쾌히 허락했을까요? 아마 절대 아니었을 겁니다. 그래도 천만다행인 것은 지혜 씨가 그 지옥 같은 관계를 빠르게 끊어낼 용기를 냈다는 것입니다. 혼인신고 전에 그 사람의 본 모습을 알게 된 것은 불행 중 다행이라고밖에 할 수 없겠네요. 여러분은 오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지혜 씨의 전 남편의 행동, 그리고 지혜 씨의 결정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